이름이 뭐예요?
젤리요.
쟁이.
젤리.
안녕. 아이 귀여워. 아, 웃고 있어. 럭키야, 친구지. 친구. 친구지. 아이고, 이게 아가는 무섭대.
어, 아, 아가는 무섭대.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응, 친구.
강아지 친구.
이름이 뭐라고요?
젤리요.
아, 쟁, 쟁이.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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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요.
아, 젤리, 젤리.
젤리, 젤리요.
젤리. 젤리야. 엄청 활발하네요.
네.
다섯 살인데 얘는 이렇게 안 까불었는데? 럭키야, 너 뭐야 이거 또? 더워서 이러고 있는 거야? 이제 가자 이제. 쟁이랑 인사하고. 인사 다 했어? 아이고, 쟁이도 엄청 순하네요. <laughs> 쟁이야, 건강해.
네, 안녕히 가세요.
젤리. 아, 이제 아홉 살 되니까 추억을 좀 쌓으려고 강아지들하고 인사하는 거 찍어놓고 이제 나 네?
아, 음, 네, 관, 관심이 없는데요? 별로 관심이 없는데요?
아, 이, 얘는 사, 이제 몇 번 이렇게 막 반가워하다가 들이 누워 있더라고. 더워가지고 이렇게. 젤리야, 아 이뻐라. 엄청 활발하고 귀여움 많이 받았구나. 아이고, 엉덩이 되네. 이뻐해달라고. 어우, 귀여워. 아이고 이뻐라. 건강해.